두손모터스 박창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더뉴아반떼 일 점 육 VGT 스타일 십사 년 형식 십팔만 킬로미터 차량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차량 한번 만나보시죠. 네, 먼저 전면부 한번 살펴보시면요. 조수석 방향 지시등 라이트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운전석 방향 지시등 라이트, 라이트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본네트 도장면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 범퍼 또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단차 맞지 않아서 피스 하나 박아놓은 상태고요. 운전석 앞쪽 휀다 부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양쪽 사이드 리피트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 문 도장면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운전석 뒤쪽 도장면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운전석만 오토 슬라이딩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백미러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위쪽 도장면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샤크 안테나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필러 부분 한번 살펴보시면은 필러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B필러로 유지되어 있는, 연결되어 있는 휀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트레이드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뒤쪽 시트 상태 한번 살펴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 범퍼 도장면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도장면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부분 한번 살펴보시면요. 어, 준중형 차량이지만 넓은 트렁크 용량을 가지고 있고 오염, 큰 오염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뒤쪽 휀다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게 약간의 찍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 타이어 트레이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시트, 조수석 뒤쪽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부분 또한 필러, 조수석 부분 또한 필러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 뒤쪽 문 도장면 상태 굉장히 깔끔한 상태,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앞쪽 문 도장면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 휀다 부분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 약간의 찍힘 있다는 점, 조수석 앞쪽 휠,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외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전체적으로 생활 기스 찍힘은 있지만 전혀 큰 뭐 기스나 뭐 찌그러짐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실내 한번 만나보시죠. 네, 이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는 십팔만 사천삼백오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십팔만 사천삼백오십팔 킬로미터. 네, 이 차량 보시면은 핸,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블루투스 오디오 이용 가능하십니다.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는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에어컨은 수동이고 에어컨 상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바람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오디오 오디오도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이 차량은 폴딩키 하나 자, 가지고 있고요. 여기 에코 모드 그리고 오토 모드 끌 수 있는 버튼 여기 왼쪽에 보시면 보이시고, 이렇게 왼쪽 밑으로 트렁크나 주유구 열 수 있는 버튼 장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뭐 전체적인 센터 fascia 상태 한번 살펴보시고, 전체적으로 센터 fascia나 마감재 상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후방 카메라 조명도 확인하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 깔끔하게 깨끗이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마지막으로 가죽 시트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뉴아반떼 VGT 스타일 십사 년 형식 십팔만 킬로미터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아무래도 차량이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 굉장히 아주 빵빵하고 뭐 연비 부분에서는 최고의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더뉴아반떼 차량 가격은 삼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저희는 항상 언제나 최저마진 최저가에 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두손모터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